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귀화면접시험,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적시험. 자, 800문제 도전하기. 자, 이번 시간은요, 242번부터요, 260번까지. 자, 주요 내용은 광역시, 전국 9도, 주민참여제도, 자, 뭐 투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선거와 투표에 대한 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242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선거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세인가요? 자, 18세입니다. 그냥 18세가 아니라 만 18세, 19살 한국 나이로. 그렇죠? 자, 이 문제는 반드시 나오는 문제입니다. 꼭 알아두세요. 자, 영주권을 받은 사람이 언제 투표할 수 있는지 말해보세요. 자, 3년이 지나야 합니다. 그렇죠? 3년이 지나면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244번. 영주권을 받은 지 3년이 지난 사람은 어떤 투표를 할 수 있는지 말해보세요. 자, 지역 주민의 대표를 뽑는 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뭐 대통령, 국회의원 이런 거 아니고요. 그렇죠? 자, 다음 245번. 주민 스스로 지역 대표를 뽑는 것은 무슨 제도인지 말해 보세요. 자, 정답. 자, 뭐죠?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네, 지방자치제도. 자, 246번. 지방자치제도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이 스스로 다스린다는 원리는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아, 요건 약간 까다롭네요. 그렇죠? 자, 정답. 민주주의 기본 원리라고 합니다. 자, 이게 교재에 있는 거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자, 어렵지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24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광역시 전국 9도입니다. 자, 6대 광역시를 말해보세요. 정답, 부산, 인천, 대구, 광주, 대전, 울산 100만 명 이상입니다. 뭐 이거는 뭐 100만 명 이상은 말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뭐 줄어들 수도 있는 거니까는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자, 248번. 전국 9도를 말해보세요. 정답, 자, 보통 뭐 8도라고 하잖아요. 제주도를 빼면. 근데 제주도도 도니까는요. 제주도 빼면 8도예요. 전국 8도라고 그러는데 제주도도 도예요. 그렇죠? 경기도, 강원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제주도 이렇게 해서 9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9도입니다. 자, 249번 기초자치단체를 말해보세요. 시, 군, 자치구 이제 이렇게 기초자치단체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250번 지방자치제도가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아, 이건 뭐 기초자치단체는 뭐고 지방자치제도는 뭐고 뭐 이렇게 헷갈려요. 그렇죠? 네. 자, 보세요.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선출한 대표를 통해 그 지역의 일을 처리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치는 뭐예요? 스스로, 그죠? 스스로 선출한 대표. 네. 자, 251번. 풀뿌리 민주주의는 무슨 뜻인지 말해보세요. 제가 왜 빨간색으로 해놨냐면요. <clears throat> 뭐 다른 것도 많이 귀화 면접 시험에 나오지만은요. 이거는 단골 문제, 항상 나오는 문제라서 제가, 그리고 또 대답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자, 정답! 자, 이걸 다 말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일단 설명하자면은 아주 작은 지역의 문제는 물론 주민들의 생활에 밀접한 문제까지 세심한 처리를 하는 것을 말한다. 이게 풀뿌리 민주주의인데요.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지역 주민의 삶에 가까이 붙어 있다는 의미. 그렇죠? 민주주의가 지역 주민의 삶에 가까이 붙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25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민참여제도입니다. 주민참여제도에는 무엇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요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는요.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주민참여제도는 무엇이 있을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주민발의, 주민참여예산제, 주민소환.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이건 외우지만 뜻을 모르면 또 이거 소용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53번 주민발의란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나오겠죠. 시험에서요.
필요한 조례를 만들거나 고치고 불필요한 조례는 없앨 것을 요구하는 제도. 그렇죠? 조례가 뭐예요? 그 지역에 필요한 법률이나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제도 이런 거. 네. 자, 254번. 주민참여예산제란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주민참여예산제, 여기 있잖아요. 주민참여예산제, 요거요, 요거. 자, 예산이란 뭐 돈 이야기, 그렇죠? 정답. 지방자치단체가 지역의 예산을 정하는 과정에서 주민의 의견을 듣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그래서 주민이 참여해서 예산 과정을 정하는 제도. 뭐, 그렇죠? 자, 아니면 요것만 얘기하셔도 되죠. 주민의 의견을 듣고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네. 그 다음에 주민 소환 보겠습니다. 주민 소환 제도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소환은 뭐예요? 우리 그 <clears throat> 뉴스에서 어떤 사람을 무슨 뭐 소환했다, 오게 했다. 그렇죠. 이런 거예요. 지역의 대표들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지 않았을 때 주민들의 투표를 통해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제도. 그 사람을 해고시키는 거죠. 물러나세요. 당신은 자격이 없습니다. 이게 주민 소환 제도입니다. 자, 256번. 지방자치단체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는 제도를 말해보세요. 네. 주민 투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주민 투표는 왜 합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 주민 투표는 왜 합니까? 이러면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257번. 자, 대통령, 국회의원. 자, 이거 뭐 100% 시험에 나오는 거죠. 네. 자, 5년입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인지 말해보세요. 5년. 자, 5년마다 국민이 직접 선택하는 거죠. 네. 자, 행정부의 2인자로서 대통령을 도와 행정부의 여러 책임을, 여러 정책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말해보세요. 누구지? 자, 국무총리입니다. 국무총리가 행정부의 2인자로서 대통령을 도와 <clears throat> 여러 정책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자, 259번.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인지 말해보세요. 자, 이것도 뭐 항상 시험에 나오는 거죠. 자, 정답 4년입니다. 대통령은 5년, 국회의원은 4년. 그래서 그 선거 날이 서로 다르죠. 국회의원 선거하고 대통령 선거하고. 네. 자, 이번 시간 마지막 문제입니다. 국민 누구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등을 뽑기 위해 능동적으로 정치에 참여하는 권리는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여기 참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권리? 무슨 권리? 아, 여기 있는 건 그 네 문제가 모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네요. 정답! 참정권입니다. 참정권. 그렇죠? 그리고 반대로 참정권은 무엇입니까? 라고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반대로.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 자, 다음 시간에도 이제 이 대통령 국회의원에 대해서 또 나오겠습니다. 자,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261번부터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